성경 말씀 창세기 19장 12절에서 17절입니다. 그 사람들이 롯에게 이르되 이외에 네게 속한 자가 또 있느냐? 네 사위나 자녀나 성중에 네게 속한 자들을 다 성 밖으로 이끌어내라. 그들에 대한 부르짖음이 여호와 앞에 크므로 여호와께서 이곳을 멸하시려고 우리를 보내셨나니 우리가 멸하리라. 롯이 나가서 그 딸들과 결혼할 사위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이 성을 멸하실 터이니 너희는 일어나 이곳에서 떠나라 하되 그의 사위들은 농담으로 여겼더라. 동틀때의 천사가 롯을 재촉하여 이르되 일어나 여기 있는 네 아내와 두 딸을 이끌어내라. 이 성의 죄악 중에 함께 멸망할까 하노라. 그러나 롯이 지체하매 그 사람들이 롯의 손과 그 아내의 손과 두 딸의 손을 잡아 인도하여 성 밖에 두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자비를 더하심이었더라. 그 사람들이 그들을 밖으로 이끌어낸 후에 이르되 도망하여 생명을 보존하라. 돌아보거나 들에 머물지 말고 산으로 도망하여 멸망함을 면하라. 아멘. 우리는 창세기 19장에서 특별히 누구의 가정을 보게 되냐면은 롯의 가정을 보게 됩니다. 롯과 함께 믿음의 출발을 했던 사람이 아브라함이거든요. 창세기 12장에 보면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 롯과 함께 같이 출발을 했습니다. 그때 아브라함의 나이가 75세입니다. 자, 오늘 19장을 성경을 보았는데 21장에 가면 아브라함이 100세에 아기를 낳습니다. 그 아들이 이삭입니다. 그러면은 이 19장은 아브라함의 몇 세냐면 99세입니다. 그러면은 창세기 12장을 기준으로 봤을 때 그 부르심을 받아서 75세 부르심을 받아서 99세가 됐으니까 약 24년 정도 지났다라고 우리가 이제 시간상을 계산을 하는 겁니다.
이 24년, 그냥 쉽게 20년이라고 생각하십시다. 왜냐하면 아브람과 롯이 맨 처음에는 함께 살았습니다. 그런데 재산이 많아지면서 이 양들의 치는 그 땅이 부족하니까 서로 우리 떨어져 살자. 그래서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주신 약속의 땅을 선택하고 롯은 소돔과 고모라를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20년이라는 시간이 지났습니다. 그러니까 한 사람은 오늘 우리로 말하자면은 약속의 땅, 믿음 안의 삶을 시작을 했고, 한 사람은 타락의 도시에서 시작을 했습니다. 근데 20년이 지난 다음에 아브라함의 그 땅은 너무너무 축복을 받지만 이 타락의 도시는 지금 오늘 19장에 내일 본문을 보겠지만 하늘이 불로 심판하는 도시가 됐습니다. 그러면 그 도시에, 타락의 도시에 살았던 이 아브라함의 신앙은 점점 좀 올라갔을까? 아니면 그 타락의 도시에 사는 사람들하고 거의 비슷해졌을까? 20년 동안 그 속에 살면서 믿음이 더 좋아졌을까? 그 사람들하고 같이 거의 비슷해졌을까? 거의 비슷해졌습니다. 자, 이 노아의 가정이 아니라 롯의 가정이죠. 하나님은 롯을 구원하러 왔어요. 롯을. 그런데 성경의 흐름에 보면 이것이 성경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가정을 구원하십니다. 가정을. 우리가 잘 아는 사도행전 16장 31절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 여기서 내 집은 내 식구, 아내나 자녀가 구원을 받을 것이다. 그러면은 내가 이렇게 새벽에 기도하니까 아내 덕에 남편도 자녀도 다 구원을 받을까? 그것은 아닙니다. 나 때문에 그 사람이 예수를 믿어야 됩니다. 예수를 믿을 수 있는 기회가 훨씬 더 많아지죠. 근데 끝까지 거절하면은 안 되는 거죠. 오늘 이제 여기서 롯의 사이들이죠. 롯의 사이들은 마지막, 이제 오늘 저녁이 지나면은 심판이 오는데도 끝까지 거부를 하죠.
그래서 롯의 사위들은 멸망을 당하고 롯의 딸들은 구원을 받죠. 저는 지금까지 이 롯의 딸들이, 그 다음에 롯의 사위들이 신앙이 없다, 이렇게 말할 수 있죠. 그러나 우리가 성경을 좀 더 깊이 보면은 우리 자녀들이 잘못을 했을 때 <clears throat> 분명히 애가 잘못했죠, 자녀들이. 그런데 그 잘못한 것이 100% 자녀의 잘못이냐? 그렇게 말할 수가 없다. 거기에 50% 책임은 누구에게 있냐? 부모에게 있다. 저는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저도 한 가정의 아버지로서 또 한 교회를 담임하는 목사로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거예요. 아, 내가 잘못했다. 여러분, 우리가 믿음 생활을 잘하고 기도 생활을 잘하잖아요. 영적인 권위가 생깁니다. 영적인 권위가 생기잖아요. 그러면은 세상의 사람들은 무시하고 조롱한다 할지라도 교인은, 자식은 존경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존경을 한다라는 것은 그 말에 순종을 한다라는 것입니다. 노아의 가정을 한번 생각을 해보면 노아도 어느 날 하나님이 임해가지고 내가 이 세상을 멸망을 시키겠다. 홍수 심판을 할 테니 너는 방주를 만들어라. 그러면 이 말을 이 말을 들은 노아가 누구에게 말을 했겠어요? 자기 부인에게도 이야기하고, 자기 아들에게도 이야기하고, 자기 며느리에게도 이야기하고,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도 이야기를 했어요. 그런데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노아를 비웃고 무시했어요. 그러나 그의 아내도 그의 아들도 그의 며느리도 같이 아버지 말씀이 옳습니다. 아버지 말씀을 따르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방주를 만들고 방주에 들어가고 다 구원을 받았어요. 그런데 오늘 롯의 가정을 보면은 이 사위들은 아버지를 무시했어요. 아버지를 조롱했어요. 비웃었어요. 아이고, 이렇게 좋은 세상에 무슨 심판? 믿지 않았어요.
그러면 이 영향력이 누구에게, 물론 이 롯의 사위들은 성경에는 안 나왔지만 소돔의 사람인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제 뭐 두 딸은 롯의 자녀지만은 사위들은 소돔의, 즉 우리로 말하면 세상의 자녀를 데리고 온 거 아닙니까? 세상의 자녀를. 그런데 세상의 자녀가 믿음의 가정으로 들어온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믿음으로 들어와야 되잖아요. 근데 여전히 세상에 있는 어떤 그런 환경을 보지 않습니까? 그런데 지금 믿는다고 하는 이 롯, 그 다음에 롯의 아내를 보면은 그 사람들은 믿는다고 하지만 세상으로 가 있는 거거든요, 사실. 이제 그거를 결정적으로 증명하는 것이 뭐냐면은 롯의 사위들은 농담으로 여겨버리고, 그리고 이제 롯과 롯의 아내와 롯의 딸은 말씀을 들었죠. 근데 오늘 성경에 보면 안 나가려고 그래. 이걸 성을 빨리 나가라 해도 안 나가려고 하는 거예요. 16절에 보면 그러나 롯이 지체함에, 왜 지체를 하겠어요? 어떤 사람은 아주 우스꽝스럽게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아, 작년에 그 없는 돈을 다 끌어가지고 아파트를 한 채 사놨다라는 거야. 아, 그런데 오늘 여기서 가면 그 아파트를 어떻게 팔고 갈 수도 없고, 지금 오늘 저녁에 당장 떠나야 되는데 이거 어떻게 하겠다는 거야, 이거 어떻게. 이거를 가지고 갈 수도 없고 놔두고 갈 수도 없고. 그러니까 발걸음이 떨어지겠어요, 안 떨어지겠어요? 떨어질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 가려고 그러는 거야. 근데 안 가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다 죽는 거지요, 이거. 그래가지고 천사가 그냥 강제적으로 끄집어내는 거예요. 강제적으로. 그래서 롯도 끄집어냈어요. 롯의 아내도 끄집어냈어요. 롯의 딸들도 끄집어냈어요. 그래서 막 가라고 하는 거야. 근데 이 발이 안 떨어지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 발이 안 떨어질 때 있죠. 가기는 가야 되는데 발이 말을 안 들어. 발이 가긴 가야 되는데 말을 안 들어. 그러다가 이제 하나님이 뭐라고 그랬냐면은 절대, 네, 이게 이제 명령이에요. 명령. 17절에 보면 그 사람들이 그들을 밖으로 이끌어낸 후에 명령을 한 거예요. 도망하여 생명을 보존하라. 돌아보거나 들에 머물지 말라. 돌아보거나 들에 머물지 말고 이렇게 연결된 것 같은데 이게 한 단어 한 단어의 명령으로 돼요. 돌아보지 마라, 머물지 말라, 산으로 도망하여 멸망을 면하라. 이게 다 명령으로 돼 있어요. 이렇게 뒤를 돌아봐도 안 되고 머물러도 안 되고 그 다음에 무조건 도망하여 저 산으로 가야 되는 거죠. 그런데 잘 가다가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롯의 아내가 뒤를 돌아봤어요.
그래서 성에서는 나왔는데, 분명히 이 소돔과 고모라 성에서는 나왔는데 어디까지는 못 가냐면은 그 성까지 못 가가지고 결국은 롯의 아내도 죽죠. 그러면은 롯의 아내가 왜 뒤를 돌아봤겠어요? 여러분 왜 뒤를 돌아봐죠? 미련이 있으니까. 저거 어떻게 이거 가져갈 수도 없고. 그러니까 발도 안 떨어져. 고개가 나도 모르게, 내가 의식적으로 돌린 건 아닌 것 같아요. 나도 모르게 돌아가는 거 있어요, 없어요? 있죠. 안 몰라겠는데 나도 모르게 막 돌아가는 그런 게 있잖아요. 아마 그런 현상이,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그만큼 롯과 롯의 아내가 이미 이 소돔 사람이 되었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죠. 그러니까 20년이란 이 시간 속에 아브라함의 신앙과 이 롯의 신앙을 보면은요, 완전히 극과 극이 돼버렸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아브라함의 신앙은 정말 믿음의 자리에서 정말 그동안 20년 동안 살면서 아브라함은 아기도 없었고 여러 가지 힘든 부분이 있었지만 이제 이삭도 받고 축복도 받고 모든 것이 막 이렇게 대로가 열리는 어떤 그런 느낌이죠. 근데 롯의 가정은 평생을 20년 동안 얼마나 그 노력을 해서 재산을 쌓았겠어요. 다 불바다가 되는 거죠. 이제 그것이 너무너무 마음이 아파서 발걸음이 안 떨어지고 뒤를 돌아보다가 롯의 아내는 소금 기둥이 되고, 롯의 사위들은 아예 그냥 따라 나올 생각도 안 하고, 롯의 딸들은 어떻게 살아나오기는 나왔는데 나중에 이제 보게 되면은 배운 것이 신앙의 교육은 하나도 없고 세상의 문화만 배워가지고 아버지에게 술 먹이고 이런 못된 짓을 하는 그런 것들을 보게 되면은 환경이 참 중요하다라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닫게 되죠. 오늘 우리가 교회 가까이에서 우리가 신앙생활한 거 그냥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지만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10년, 20년이 지나서 교회를 늘 멀리 있어서 늘 떨어져 있는 사람하고 늘 가까이 있어서 왔다 갔다 하는 사람, 10년 후, 20년 후에 내 신앙이 아브라함의 신앙이 될까 롯의 신앙이 될까 한번 생각을 해보시겠어요? 나는 20년 후에 내 신앙이 아브라함의 신앙이 될까 롯의 신앙이 될까? 그리고 내 자녀들이 과연 롯의 자녀들처럼 될까 아니면 아브라함의 자녀들처럼 될까? 이거 누구에게 책임이 많이 있냐면은 부모에게 책임이 전혀 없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잘해야 됩니다. 우리의 기도 제목이 있다고 하면 우리의 자녀잖아요. 여러분의 기도 제목이 있다면 지금 뭐겠어요? 여러분의 자녀가 잘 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잘 되는 것보다 더 우선이 먼저가 하나님의 나라고 신앙이란 말이에요. 왜? 하나님의 나라가 먼저 되지 않으면 이 롯의 가정은 어느 날 다 불바다이고 한순간에 날아간다니까. 한순간에. 우리의 영원한 것은 믿음입니다. 여러분. 믿음을 지켜야 됩니다. 내 끝까지 지킬 것은 재산이 아니고 믿음을 지켜야 되는 겁니다. 믿음을. 그런데 우리는 우리의 재산을 지키기 위해서 믿음을 버려버리고 있는 이 시대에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그런 환경 아닙니까? 그러면은 이 롯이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말하고, 예수님도 누가복음에 보면 이때가 노아의 때와 같고 롯의 때와 같다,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지금이 노아의 때와 같고 롯의 때와 같지 않습니까? 내일 일은 난 모릅니다. 우리는 끝까지 믿음을 지켜야 됩니다. 믿음을. 믿음을 지키면 모든 것을 지키는 것입니다. 그러나 믿음을 놓아버리게 되면 내가 모든 것을 잃었다 해도 그건 한순간에 날아갈 수 있다. 이것을 명심하시고 어떻든가 교회 안에 노아가 방주 안에 들어가서 사는 것처럼 교회 안에 붙어 있어야만이 우리가 좀 부족해도 연약해도 늘 왔다 갔다 하다 보면은 우리의 믿음이 그나마 세상으로 빠진 것을 막아줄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대의 교회가 여러 가지로 부족하고 문제가 있지만은 그래도 하나님이 교회를 붙드시고 계시고 교회를 축복하신 것은 이 교회를 통해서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도 여러분, 이 땅에 교회가 있는 것을 감사하고 내 집 앞에 바로 교회가 있는 것을 감사하고 더 깨어 기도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에게 은혜를 주셔서 이 새벽을 깨우며 기도할 수 있는 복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의 때가 노아의 때와 같고 롯의 때와 같습니다. 우리가 믿음을 떠나면 모든 것을 잃습니다. 지금 당장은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이 나에게 유익이 되고 좋은 것 같지만 언젠가 하나님의 심판이 있을 때 이 모든 것들은 우리의 생명을, 우리를 구원하지 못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생명을 지켜주고 우리의 구원을 시키는 것은 오직 믿음입니다.
세상이 어두울수록 더 깨어 기도하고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믿음의 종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얼굴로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이제는 교회의 머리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풍성한 은혜가 오늘도 오직 믿음으로 살기를 원하는 사랑하는 주의 종들 머리머리에와 이 나라의 민족과 한국 교회에 온 열방의 이 생명의 복음을 증거하는 선교사님들 위에와 사랑하는 주의 자녀들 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